네, 안녕하십니까. 착한부동산연구소 남관현 소장입니다. 금융자산관리 세 파트 중에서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종잣돈 모으는 예금상품 이야기 중에 금융기관별로 주요 금융상품이 어떤 것이 있는지 쭉 알아보면서 거기에 특색적인 거를 하나하나 찾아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보면은요, 보통 은행밖에 몰라요. 뭐 농수협 중앙에 포함해가지고 은행밖에 모르는데 그 외에도 상호금융이라고 있습니다. 지역 농축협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농협중앙회를 얘기하는 건 은행이에요. 그래서 NH은행은 뭐예요? 농협은행이에요. 그건 중앙에서 운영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방 다니면 무슨 거예요? 어느 무슨 농협이라고 쓰죠. 그건 뭐예요? 단위 농협. 우리가 보통 상호금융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뭐 지역 산림조합이 있고요. 또 하나 보면 신용협동조합이 있고요. 새마을금고가 있습니다. 다 취급하는 게 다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게 이제 상호저축은행이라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뭐 하는 데냐면은 뭐예요? 상호저축은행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이금융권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은행이 있고 종합금융회사가 있고 상호저축은행이 있고 상호금융이 있고 신용협동조합이 있고 새마을금고가 있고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적으로 가면은 이제 다음 페이지 가시 보면 보시겠지만 자산운용회사가 있고 이렇게 우체국이 있고 생명보험회사가 있고 손해보험회사가 있고 증권회사가 있고 증권금융회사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죠. 그래서 각 은행 그러니까 금융기관별로다가 은행상 금융 이게 각종의 금융상품들을 어느 정도 다 이해하고 있어야지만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필요할 때, 아, 나는 이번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나은행이 그래서 우리은행이 주거래은행이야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상품별로 투자할 때마다 뭐냐면 CMA 같은 경우는 종합금융회사가 하나 껴 있거든요. 거기다 가져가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그 예를 들어서 뭐 그 상호부금 같은 경우 좀 정기적금보다 상호부금이 더 나으니까 상호부금 같은 경우를 들을 거에는 이렇게 상호금융회사 이런 데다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또 내가 출자금을 갖다가 투자해, 보통 농협이라든지 단위농협이라든지 어떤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출자금이 있거든요. 잘 찾아보면요, 금융 일단표, 그러니까 금융 금융회사별로 쭉 해가지고 나오는 거 있는데, 특히 뭐 상호금융이라든지 종합 홈페이지에 가시면요, 각 은행 그 상호금융별로다가 뭐 협동조합이라든지 이런 거죠. 신용협동조합이라든지 새마을금고에 따라서 각 단위별로다가 출자금이 연간 출자금에 따라 가지고 이 그 배당률이 얼마가 되는지 나오거든요. 그럼 센 데 같은 경우는 막 8%, 10%도 있습니다. 근데 출자금은 상한에 있으니까 그래도 거기다가 맡아놓고서 계속 출자를 하게 되면은 뭐 한다? 연간 수익률이 높으니까, 네, 그런 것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은행부터 좀 알아볼게요. 농수협 중앙회 포함입니다. 얘들은 요구불 예금, 저축성 예금, 그 다음에 신탁상품 CD, RP, 그러면 그죠? 시장성 상품들. 여기 RP 환매채는 다 이쪽에서 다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환매채에 대해서는 쭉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축예금 있고 가계 당좌예금 있고 시장금리부 수지 입출금 있고 MMDA라고 하죠. 그 다음에 정기적금, 상호부금도 은행에서 취급하고요. 정기예금, 실세금리 연동형 정기예금 있고 양도성 예금정부 있고 환매 조건부 채권 있고요. 표지어음 있고 금융채 있고 청약저축, 주택청약예금, 주택청약부금, 장기주택마련저축, 연금신탁, 노후생활연금신탁, 특정금전신탁, 퇴직신탁, 생계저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에서 가장 많이 취급을 하는 게 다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막 대부분의 다 은행에 가서 취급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부대 서비스가 장점이죠. 그리고 광범위한 점포망 및 이용이 편리하고 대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많이 쓰는 겁니다, 은행을. 근데 단점이 있죠. 단점은 뭐예요? 비교적 낮은 예금 금리고요. 중도해지 시 낮은 금리도 적용하죠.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의 장점은 뭐다? 다양한 부대 서비스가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뭐냐면 주거래는 은행은 정도를 하나를 놓고요. 다른 여러 가지 목돈이 마련됐으면 그런 상품들은 은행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다가 이제 포커스를 맞춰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하나 좀 밑에 보시면 종합금융회사가 있습니다. 주로 상품이 CMA, CP 발행어음이 있습니다. 즉 CMA 같은 경우도 어음 관리 계좌 CMA가 있으니까 여기 CMA 아까 좀 했죠? 어떤 거가 있었냐면은 여기 CMA 같은 경우 있습니다. 환매채 운영, 주로 기업이라든지 은행, 증권사의 단기 투자 목적으로 가게 돼 있죠. 이런 것을 하나 알게 되시면 내가 목돈을 마련하고 있다 그러면은 CMA에 통장을 개설해야 되는데 어디다 개설해야 된다? 종합금융회사에다 개설을 해야 됩니다. 단기 고수익, 장점은 단기 고수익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돈 조금 가져가면 잘 안 받아줘요. 거액, 고액, 그러니까 돈이 많은 고객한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주죠. 대신 개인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점포수도 적습니다. 최소 가입 금액이 큽니다. 최소 가입 금액이 보통 어지간하면 다 1,000만 원 이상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상호저축은행이 있습니다. 상호저축은행, 제 2금융권 많이 얘기하는 거죠. 상호저축은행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금, 주요 상품은 예금, 적금, 신용부금, 표지어음 등이 있고요. 거기에 이제 다양하게 보통예금, 기업자유예금, 정기예금, 정기적금, 자유적립예금, 장기주택마련저축, 신용부금, 표지어음, 생계형저축이 있습니다. 일단 상품이 고수익이죠. 고수익이고 대출 절차가 간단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가면은 1금융권 같은 경우는, 즉 1금융권이 여기에 속하는 거거든요. 은행에 속하는 거. 여기는 상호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2금융권에 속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품도 고수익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대출도 이자도 비싸요. 제주 절차는 대출이 간단한데. 그래서 신용도가 낮은 경우에는 1금융 가서 대출받기 힘들게 되면 어디로 가요? 2금융권으로 가게 되니까 2금융권을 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기관 신용도가 좀 낮고요. 점포수가 좀 적죠.
그래서 한때 이 상호저축은행, 즉 이금융권이 그 도미노 도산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후순위 채권을 사가지고 혜택을 못 받아가지고 했던 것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상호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무슨 후순위 채권 같은 경우는 특히 건드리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호금융이라고 하는 거, 상호금융, 지역 농축협, 지구별 수협, 지역 산림조합 등을 우리가 상호금융이라고 부릅니다. 출자금, 예탁금, 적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립 예탁금, 정기예탁금, 정기적금, 농어가 목돈 마련 주체, 부금공제, 생계저축이 있는데 특히 상호금융 같은 경우는 지역에서 일을 하시는, 즉 뭐냐면 농사를 짓고 있으면 농협을 사용하면 되고요. 축협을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산업에서 종사하면 수협, 그 다음에 산림 쪽에 관련되는 이렇게 산림조합 이런 쪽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여기를 활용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일반인들이 활용하기에는 많이 떨어지고요. 만약에 일반인들이 활용해도 출자금이라고 있는데 이 출자금도 농협 가면은 농업인만 출자금을 받고요. 수협 가면은 수협인만 출자금을 받고요. 산림조합 가면은 산림조합원만 출자금을 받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출자금을 가지고는 내가 농업인이면은 가야 되겠죠. 그래서 상품 자체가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만 고수익 상품을 받는 거고요. 대신 기관 신용도는 낮죠. 그다음 신용협동조합이라든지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역 지역마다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출자금, 예탁금, 적금이고요. 보통 마련해가지고 출자금, 보통 예탁금, 자립예탁금, 자유저축 예탁금, 정기예탁금, 정기적금, 자유정리적금 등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들 활용하고 있습니다. 생계저축까지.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호금융은 뭐 농어가 목돈 마련저축, 뭐 부금공제 해가지고 약간 특별한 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신용협동조합이나 새마을금고는요, 보통 조합법에, 우리나라 그 협동조합법에 움직이기 때문에 같은 취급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신용협동조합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 출자금 같은 경우 출자금에 제한이 없습니다. 출자자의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일정 금액 이상만 정도만 되면은 출자를 할 수가 있고요. 대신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도 출자금에 대한 뭐냐면 한도 금액이 있습니다. 특히 여기 지역 농협 같은 경우도 최소 금액이 있어요. 농업이다 보면 최소 금액이 있거든요. 지역 지역마다 좀 틀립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오산에 있는 무슨 무슨 농협을 좀 봤더니 뭐 출자금이 보통 한 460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상 출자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농업인이 되면서 출자를 하게 되면은 좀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받거든요. 뭐 금리라든지 대출 받는 금리 뭐 이런 것도 많이 적용되고요. 그다음에 농업, 농기자재 뭐 이런 것들 운영을 할 경우에 여기 또 그런 것도 대출을 받을 때 저 아주 그 저렴하게 그러니까 좀 뭐 이렇게 뭐 렌트 같이 뭐 이렇게 분할해서 내는 경우도 좀 생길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이 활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 자산운용회사가 있습니다. 자산운용회사 같은 경우는 보통 수익증권, 뮤추얼 펀드 등을 판매를 합니다. 여기는 이제 단기 금융상품 펀드에서 MMF, 그 다음에 수익증권, 뮤추얼 펀드, 그 다음에 umbrella 펀드, 생계형 펀드 이런 게 있는데요. 근데 이게 자산운용사가 문제가 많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라임 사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자산운용사거든요. 자산운용사는 이렇게 펀드를 만들어요. 여러 가지 수익증권도 만들고요. 근데 고수익을 부합니다. 이게 자산운용사가 우리나라의 자산운용사가 큰 문제점이 뭐냐면요. 아직까지는 범위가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자산운용사가 하는 어떤 이런 그 펀드 매니저만 이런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도 뭐 그게 그 많이 경험치가 많이 없습니다. 특히 라임 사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게 된 거냐면, 그 자산운용사가 돈을 잘 벌어. 그렇게 되면은 돈 갖고 있는 사람이 막 들어오거든요. 거기다 또 어떻게 돼요? 이 자산운용사가 돈 좀 벌으니까 어떻게 돼요? 누구하고 연결을 해요? 은행하고 연결을 해. 은행에서 판매처를 하는 거야. 그럼 돈이 그냥 막 들어오잖아요. 갑자기 그냥 한 뭐 1,000억 정도 해가지고서면 막 한 뭐 수익률이 막 1년에 뭐 10%씩 뭐 20%씩 올렸던 데가 은행이 보니까 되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은행에서 막 이런 그 펀드 상품, 그 다음에 뭐 뮤추얼 펀드, 수익증권을 막 판매를 한 거거든요. 규모가 커졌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유능한 펀드 매니저 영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돈을 막 사요. 투자할 데가 없어. 그래도 매년마다 뭐냐면 일정 금액 이상, 뭐 3%면 3%, 6%면 6% 보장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게 수익증권이거든요. 그럴 경우 어떻게 돼요? 돌려야 되는 거야. 그럼 무리하게 투자를 하게 됐죠. 그러니까 무리하게 투자하다가 힘들어지는 거야. 그럼 막 금융감독원의 제재를 받게 되고, 그러면은 뭐냐, 금융감독원의 제재를 받게 되면, 야, 니들 이제 펀드를 다 접어! 이렇게 얘기 나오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일부 상품의 위험도가 높은 거죠. 대표적인 게 어디, 이 자산운용사들이 이게 펀드 상품에 투자했던 것들은 어떤 거냐면 독일 채권에다가 한 거예요. 독일 국채에다가 채권 투자를 한 거예요. 근데 독일 채권이 굉장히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독일 채권이 갑자기 안 좋아지게 된 거예요, 시장에서. 그럼 왜 그러냐면은 뭐 브렉시트 나오고 영국의 브렉시트 나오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때쯤에 이게 독일 펀드가 안정성이 떨어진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완전 꼬꾸라지거든요. 그때 펀드를 설계했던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은 위에다가 놓고 하방에다가 배팅을 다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서 만약에 우로 올라가면 1%, 2%, 3%씩 올라가면은 조금 쫙 차근차근 차근 수익률을 받게끔 만들어 놓고 하락은 1%에서 2% 사이에 놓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5%짜리를 여기 반땡에서 여기도 밑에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1%만 가도 원금 손실 50%예요. 2%가 오게 되면 원금 손실 100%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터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산운용사의 이 펀드라는 상품 이런 것을 할 때는요, 굉장히 잘 알아보셔야 되고요. 은행에서 펀드 상품을 팔아도 누가 한다? 자산운용사가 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 가서 펀드를 상품을 고를 때도 굉장히 잘 보고 선택해야 되는 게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펀드 제로라든 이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시면 우리나라에서 모든 판매하는 이 펀드나 리츠에 대해서 다 수익률이 다 나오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적정한 곳에 투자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체국 있죠? 국가에서 만든 겁니다. 우체국 예금 있고요. 보험이 있죠. 그래서 보통 예금 있고요. 가계 우대 정기적금 있고요. 자유저축예금 있고 근로자 우대저축 있고 저축예금, 환매조건부 채권, 정기예금, 복리정기예금, 정기적금, 장학보험, 개인연금보험, 어린이보험, 종합건강보험, 생계형저축 있는데 여러분들 대부분이 전 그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은행 그 우체국이 참 좋아요. 왜냐하면 정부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원리금을 보통 100% 보장해 주죠. 원리금을. 근데 이제 이것도 좀 틀려졌는데 옛날에는 100% 보장했다가 요즘 뭐라고 그래요? 저 자꾸만 뭐 5천만 원 다른 은행하고 평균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한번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여기는 좋은 것 중에 하나 뭐냐면은 원리금이 저기 보장을 해주니까 좋은 거 있고 또 다양한 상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장학보험도 있고 개인연금보험도 있고 어린이보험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장학보험이라든지 어린이보험 같은 경우는 차라리 어렸을 때 특히 요즘 같은 한 자녀가 이렇게 태어나니까 어렸을 때 이렇게 들어두게 되면은 우체국을 통해 들어오게 되면은 성장했을 경우에 상당히 이렇게거든요. 좀 이자도 좀 셉니다. 그래서 성장했을 경우에 일단은 내가 뭐 자녀를 대학을 보내거나 뭐 이럴 때 사실은 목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럴 때 이거를 앞에서 좀 처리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우체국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좋은 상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체국에서는 좀 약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명보험회사가 있죠. 여러분들이 좀 보험 설계사 와가지고 많이 하고 있죠. 보장성 보험이 있고요. 저축성 보험이 있습니다. 보장성 보험은요. 보장성 보험이란 건 이런 거예요. 뭐냐면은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상해보험, 질병보험이 있어. 상해보험 어디 다쳐. 그럼 어디예요? 네, 치료비를 보장해 주는 거예요. 특히 대표적인 게 암보험 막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보장성 보험에는 상해보험, 질병보험, 장기 간병보험, 어린이보험, 그다음에 암보험, 종신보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축성 보험에는 교육보험, 연금보험, 양로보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교육보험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내가 어렸을 때 이거 들어오게 되면은 몇 살 때부터 몇 살 때까지 이렇게 되면은 고등학교 다닐 때 돈이 얼마나 나오고 대학 때 돈이 얼마나 나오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땡겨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통 한 20년, 30년을 보고서 이 교육보험 같은 걸 들거든요. 그러면 내가 대학에 다니는 자녀가 있을 때 목돈 마련하니까 대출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이 상품을 가지고 와서 하는 거예요, 미리. 근데 지금 다 돈을 땡겨서 써. 그래도 앞으로 15년, 20년 또 뭐 15년, 뭐 20년, 아니면 10년 짧게는 그 정도까지 뭐 한다? 계속 보험을 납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만기까지 돈 얼마까지 쓸 수 있는 그 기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험 혜택을 많이 받죠. 저축성 보험도 대체로 보장성 기능을 겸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 요즘 저축성 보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지만 특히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 이것저것 보험이 많이 들어드는데 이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는요, 많이 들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엑기스게 필요한 것만 들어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뭐 저축성 보험이라든지 아니면 우체국에 있는 이런 보험이라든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나눠서 들어야 되는데 너무 생명보험에다가 있으니까 너무 많이 들어두는 경향이 있거든요.
만기 전 해약 시 환급액이 납입액보다 적을 수가 있고요. 일반 저축 상품보다는 수익률이 좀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좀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거 보험 쪽에 관련돼서는요. 다음 파트 쪽에서 보험 쪽에서 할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기로 하고요. 손해보험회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재산보험이 있고요. 배상책임보험이 있고요. 제3자보험이 있고요. 보증보험이 있고 재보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사게 되시면 자동차 보험을 들게 되면 대표적인 게 이게 손해보험이거든요. 그래서 재산보험이 있습니다. 화재보험이 있고 해상보험이 있고요. 배상책임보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고 있는 자동차 보험이 있고요. 그다음에 생산물 배상자 배상책임보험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3보험이 있습니다. 상해 질병, 장기 간병보험 이런 것들이에요. 이것도 뭐냐면 제3보험이라고 하는데 위에 있는 보장성 보험하고 얘는 틀려요. 보장성 보험은 해주는 거고 얘는 그거에 맞춰서 해주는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약간 틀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손보험이 나온다 그러면 대부분이 어디예요? 손해보험회사가 만드는 게 실손보험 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행자보험 있죠. 우리가 해외여행 갈 때 들어두는 여행자보험 이런 것들이 손해보험회사, 그 보증보험, 연금보험, 퇴직보험, 생계형보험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증권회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요. 증권저축 있고 채권저축 있고 수익증권, 뮤추얼펀드가 있고요. 단기금융상품 MMF가 있고요. 수익증권, 뮤추얼펀드, 증권저축, 생계형저축 이렇게 있죠. 그 상품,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겁니다. 증권저축 같은 경우도 뭐 증권회사에 가가지고 증권저축을 들어두는 겁니다. 그러면은 들어뒀다가 그 돈을 어디로 가요? 증권 계좌로 가가지고 뭐예요? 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증권회사에서 여러 가지 상품 파는데 대부분 이제 고수익 상품이 많아요. 근데 주가 하락시 손실을 발생할 수 있거든요. 상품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증권회사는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져 있을 때 초기에 증권회사 가서 상품에 투자하시는 게 더 유리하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하락하면 손실이 발생하니까 주가 하락할 때는 여기 들어가서 증권회사 모든 상품을 해제시켜버리고, 그렇죠? 다른 상품에다 투자를 하게 되고 이런 거죠. 그리고 증권금융회사에서 종합종금사 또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권주 청약예수금 환매부 조건 이렇게 됩니다. 고수익을 하지만 점포수가 적고요. 상품이 다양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좀 기간별 주요 금융상품을 해서 정리를 쭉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개월 이내, 1개월에서 3개월 이내, 3개월에서 6개월 이내, 6개월에서 1년 이내, 1년 이상 정도를 가져가면은 이런 상품에다가 투자를 하시라. 그래서 1개월 이내는 저축예금, 뭐 돈 얼마 없으니까 이자 발생 안 하는데, 그 다음에 MMDA라든지, 자산운용회사는 MMF, 그 다음에 증권회사 같은 경우는 RP, CMA, 그리고 종합금융회사 같은 경우는 CP, CMA, 그리고 우체국 같은 경우는 저축예금, 상호저축은행, 신용협동기구 이런 것들 예탁금이라든지 보통예금 이런 거. 근데 1개월, 3개월 이내 같은 경우는 RP라든지 정기예금 이쪽, 그 다음에 자산운용사는 MMF, 단기수익 증권, 채권형에 투자하시고요. 증권회사 같은 경우는 채권, 여기 수익 채권, 그러니까 환매 채권, RP, 그다음에 단기 수익 증권, 그다음에 CMA 이런 걸 가지고 가고요. 종합금융회사 같은 경우는 CP라든지 CMA. 근데 중요한 거는 종합금융회사라든지 이쪽으로 가게 된 이런 상품들은 대부분이 다 금액들이 좀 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하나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6개월 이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뭐 RP, CD, 지금 정기예금, 맞춤형 특정 신탁 이런 것들이 괜찮고요. 자산운용사는 단기 수익증권, 채권형에 투자하시는 거, 그 다음에 증권회사 같은 경우는 환매 채권, 그 다음에 단기 수익증권, CMA 이런 것들이 있고요. 종합금융회사도 마찬가지고요. 우체국 같은 경우는 환매 채권 이런 것들이 환매분 채권 이런 것들이 괜찮고요. 그 다음에 1년 이내 정도 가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은행 같은 경우는 정기예금, 맞춤형 특정 신탁 이런 것들이 되어 있습니다. 맞춤형 특정 신탁은 가끔가다 은행이 이런 신탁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은행을 자주 지나다 보면 이런 것도 알 수 있으니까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는 중기수익증권, 채권형 주식형을 판매하고요. 증권회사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종합금융회사 같은 경우는 발행어음 같은 경우를 하는데, 알다시피 발행어음 하나 살려면 무지하게 세거든요. 그래서 대충 보면 1억 이상 갖고 있어야지 종합금융회사에서 어음을 좀 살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1년 이상 같은 경우는 은행 같은 경우는 정기예금, 금융채, 연금신탁, 그 다음에 맞춤형 특정신탁, 주택 관련 저축 이런 것들이 1년 이상 할 때는 꾸준하게 가시는 게 좋고요. 자산운용 같은 경우는 장기 수익증권, 채권형 주식형, 그 다음에 연금투자신탁 이런 것들, 뮤추얼펀드 이런 것들이 괜찮고요. 마찬가지로 증권회사 같은 경우는 증권저축, 회사채, 국공채, 장기수익증권, 채권형 수익주식형. 보험회사 같은 경우는 장기저축성 보험이라든지 연금보험, 종신보험, 변액보험 이렇게 돼 있고, 우체국 같은 경우는 정기예금, 연금보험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상호저축은행이라든지 신용협동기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어떤 이런 예탁금이라든지 뭐 표지어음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상호저축은행의 신용협동기구 이런 데 같은 경우는 그 한도가 있지만 그래도 출자금 형태로 가는 게 사실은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이 출자금에 대해서 연간 수익률이 얼마인지, 연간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다 이렇게 조사해 놓은 게 다 있고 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시면요 다 나오니까 그걸 보면서 찾아가서 거기다가 출자금을 넣어서 그냥 1년에 얼마씩 출자금 배당을 받는 것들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해가지고 섬에 각 금융기관별로 다 하고 기관별로 그 주요 금융상품 이렇게 해서 쭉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융자산관리 3파트 중에서 종잣돈 모으는 예금상품 이야기 이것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